어, 뭐야?
어...
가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다른 너무 취급이 다른 거 아닙니까?
형님 맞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지 않아, 나가!
네, 네.
망고야, 나가!
행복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뭐 어떻게 진행을 할?
알로항. 총 백육십세 명이 시청을 해주실 거예요. 여기서 단 두 분 도전!
도전!
자, 매지 해솔 뾰잉 미만 각하는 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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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고요. 자, 해솔 매지 망구랑 해솔 매지 망구랑. 와, 얘 뭐?
진인사 대천명 하늘의 뜻입니다. 이거는.
아, 얘 이거 말이 말이 돼? 아니, 백육십 분의 일을 이걸 뚫는다고? 또록스님, 또록스님 축하드립니다. 또록스님.
어.
와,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치킨시 이백 개.
자, 치킨시 이백 개 나왔고요. 치킨시 이백 개.
아이고야.
저희만 각 삼백 개 나왔습니다.
치킨시 각방 삼백 개. 오돌뼈님께서 대도시룰 치킨시 각방 오천 개야.
예?
네.
와.
아, 또록스씨 까랑까랑합니다. 저기 뭐냐, 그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배그 비제이 똥스입니다.
네. 몇 년 했나요, 배그?
배그 일 년.
배그 일 년 했나요?
네.
혹시 밸런스가 누군가요, 밸런스?
완전 아가티어요.
아가티어? 일 년 사 개월 했는데 왜 아가티어죠?
네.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노재능까지구나.
아니, 이거 행배라고 했는데 왜 취조를?
네, 근데 행배 원래 이런 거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실력을 좀 알아야 되고 서로서로 모르니까 이게 저 서로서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서로서로.
연배는 어떻게 되세요?
아가티어?
연배는? 연배가 좀 중요하겠는데.
나이는 비공개예요.
근데 왜 저한테는 소개 이런 거 말 안 해주세요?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행배기 때문에 망구랑 씨도 소개해 주세요.
아예 저는 백...
알겠습니다.
네, 들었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망구랑님 아이디 좀 알려주시면
어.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아니, 다른 너무 취급이 다른 거 아닙니까?
행배 맞습니다, 여러분들.
행배하고 있잖아, 망고야 지금.
아니, 행복하지가 않.
어? 음. 행복하지 않아, 나가.
아니,
네, 들어가겠습니다.
망고야, 나가. 자, 핀볼 다시 타겠습니다.
네, 망고 추방해드렸고요. 네.
행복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뭐 어떻게 진행을 할까요?
행복해, 행복해.
네네.
행복해. 잠깐만 표정 보러 갑니다. 행복한 표정. 안 보입니다.
아유, 저 너무 행복해요.
<laughs> 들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망구랑 씨 생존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네.
자, 사장이가 오더해주세요. 첫판.
예?
사장이가 오더해주세요.
오더 잘못하면 총살인가요? 그것만 좀 알려주시면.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행복, 행배잖아.
아, 아, 행배 맞죠?
행배. 왜 그래 또.
저희 킬렉이 아니죠, 형님?
어, 네.
프라이팬으로 망구랑 뚝배기 날릴 시 이백 개.
확인했습니다. 롱스는 나 배구하는 거 봤니?
아니, 아니요?
음, 확인했어. 잘했어.
네.
롱스님 고생하셨습니다.
음.
이번 판 막판일 것 같습니다, 롱스님. 예.
막 하시던데요?
음, 어, 마크를 봤구나, 마크를.
예, 아, 예.
어, 배그를 일 년 육 개월 했는데 나 배그하는 거 한 번도 안 봤다? 확인했어.
아, 바로.
배그가 또 갑자기 동접이 확 늘어났대요. 동접이. 아세요?
네네.
그거? 들었어, 들었어요?
네네.
전 사이드 파밍할게요.
그러신 분이 <laughs> 아, 아, 이거 <laughs> 아, 재밌으시네.
음.
아.
어, 잘 안 들리나 보네. 육별 필요하신 분?
어디 친구가
유람, 육별?
요롱이 필요.
아, 아
음, 확인.
호롱이요?
미션이어가지고.
뭐예요?
아, 행배니까.
어.
<laughs>
롱수야, 여기 팔배랑 다 있는데 왜, 뭐야?
네?
배그 한 거 맞?
아, 이거 형님 빠집시다. 이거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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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무력으로는 안 됩니다.
음.
냉정에 빠져.
좋습니다.
빠져요, 빠져.
네. 빠지라니까, 롱수야. 또 안 들리니?
롱수 씨, 뒤를 여셔야 합니다.
알겠어요.
제 고차 있고요. 차 운전 안 되시는 분?
네. 차 운전 저희만 하죠? 성태형이랑 저만.
예?
전 할 수 있어요.
에헤이, 행배가 아니라 할배 할매였네 젠장.
예.
지금 망구한테 섬광 던지면 백 개.
아니, 롱수님 원래 느리신 거예요. 어, 고향이 어디세요, 근데?
아, 왜 이렇게 느려?
나 여긴데?
아니, 여긴 데가 아니라, 아니. 아, 예, 일단 가시죠.
아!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 뭐야 이거 누구야?
제 얼굴입니다. 제 면상. 빛나죠?
이게 몇 킬 없잖아요.
롱스님 고향이 여긴 데는 어디가 고향인 거예요? <laughs> 베스턴이 고향인 거예요?
자, 이거 드세요.
어디신가요?
육별이랑.
아, 네, 제가 먹겠습니다.
제가
네.
육별이 어느 새끼 가져갔죠?
먹었어요.
네.
롱스님, 라인 드시죠?
내가 알아서 할게.
저한테, 예?
나 이거 타, 이거.
<laughs> 아, 저희 초면이에요, 롱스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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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이거!
재밌으시네.
아, 아, 이게 뭐야!
대가리 등게 없어서 깡 소리 나네. 깡 소리 나죠, 그래. 나죠.
아니 이거 성태님이랑 배그잖아요 이러면은!
외국 나라 일본어
자, 오늘 김성태와 함께 한 끼 통살 특가! 자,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떡볶이 요거 맛있음. 먹어보신 분 맞는 것 같네. 아, 왜, 아 잠깐만. 진짜 떡볶이인데? 떡볶이야. 칼로리 몇이야 이거? 백삼십 칼로리? 백삼십 칼로리면 높은 거가.
아, 낮은 거죠.
체육 선생님.
예.
그러니까 낮은 거는 알겠.
낮다고요. 백삼, 제가 뭐 영양사입니까? 칼로리 달달 외우고 다니게. 아, 그죠?
라면이 오백 칼로리.
그죠?
와, 그러면 이거 라면이 반, 반에 반, 반, 반 토막 난 거네 이게.
그죠? 화이트 머쉬룸.
다이어트 머신은 무슨 맛입니까? 한 개 주세요.
음, 이게 설명을 크리스마스에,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리는데 여자친구랑 코트를 입고 데이트를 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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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트를 하고 있어.
예약한 음식점에 갔어.
음, 음, 갔어.
거기 스테이크 먹는 거보다 물론 맛이 약하겠지.
나 맛을 설명하라고 임마.
하지만, 하지, 느낌을 다 표현하고 있잖아. 까르보나라 느낌이 나는데, 느낌이 나는데 그거보다 살짝 맛이 좀 라이트해.
아, 그렇게 말을 해야지 임마. 어, 음, 줘봐, 줘봐, 그럼 줘봐.
그리고
아, 개인적으로 할게. 나 네 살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데리야끼. 성태야, 데리야끼 왜 안 먹냐?
아, 저, 저기요.
왜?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와.
먹방하러 온 거 알죠? 천천히.
<laughs> 아니, 아니, 맛있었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음, 맛있었어. 그럼 먹어보세요.
약간 수색 구운 그런 냄새가 나네, 향이. 이게 진짜 맛있네요.
이거는 그냥 치킨이다.
이거 맞아, 이거 말이 안 되죠.
아니, 아니, 치킨이야.
클라스님 스토어 애드벌룬 육십팔 개.
음, 살 빼. 이것만 먹으면 살 뺄 수 있잖아.
아, 그거는 맞긴 한데.
맞잖아. 이것만 먹으면 살 뺄 수 있잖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 닭가슴살 하나만 먹는 거야. 볶음밥이랑, 아이고 또 요거 있잖아.
또 여기 곤약 현미 볶음밥도 있거든요, 여기.
아이고 여러분들 또
곤약 현미 볶음밥의 칼로리가 얼마냐? 여기 이백팔십 칼로리거든요?
어, 어,
그러면 요것만 해도 이제 오백 칼로리가 안 되죠, 사실상.
어. 이 닭가슴살 거의 안 먹었는데 이 닭가슴살에 대한 그 편견이 있었어.
두두둥깨님 한끼통살 X 킴성태 라이브 커머스 애드벌룬 사합니다.
음, 우리가 항상 먹었던 닭가슴살 항상 뻑뻑했어.
퍽퍽하고 딱딱하고 맛없겠다.
맞아. 맞아. 입에 침이 없어져, 그리고.
어, 어, 저거 왜 먹음이라고 생각을
어쨌든 역시 두 명 생기나요?
맞아.
했는데 여러분들 진짜로 너무 촉촉해.
삼 분 정도 이렇게 후라이팬에 또 한 거고, 요렇게 비주얼이 또
진짜 볶음밥이야. 맛있어.
고소하게 쳐지기네.
어.
버터 향도 살살 나면서.
버터 향이 나는데?
음.
버터 향이 왜 나지?
버터 장조림 맛입니다. 네.
아, 맛.
갈릭 맛이 또 있고요.
갈릭맛.
아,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요거는 사천 짜장인데 한번 제가 맛을 볼게요.
어?
사천 짜장.
아이고, 또 짜장이 나왔네. 제가 짜장의 아들 아닙니까? 이거는 제가 좀 여러분들 좀 조금 약간 조금 그 심사위원 맹기로 어 이거는 좀 진득하게 좀 먹어보도록.
어, 오.
사천 짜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이 맛이 어때요?
음, 야, 산해기 맛. 아 진짜로.
<laughs> 아, 이 양반이.
아, 아 진짜로. 아, 나 뭐, 아, 아 진짜 짜장면인데?
아, 이 양반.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크 바베큐.
야, 무슨 맛입니까?
바베큐 맛이요.
또 직장인분들 바쁘시잖아. 나는 전자레인지 돌리, 돌리기도 싫고 막 귀찮아.
그죠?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삼각김밥도 있습니다. 거의 다 먹어보셨는데 어느 게 제일 맛있었나요?
네.
솔직하게, 솔직하게. 예.
저는 랭킹 일 등을 꼽자면
랭킹 일 등.
스타워벨터 추천 좀요.
저는 저크 바베큐.
저는 일 등 말하겠습니다.
네.
화이트 머쉬룸.
네, 어, 화이트 머쉬룸. 당분간 뭐 술 한잔, 맥주 한잔 간단하게 할 때는 이제 요 친구들과.
네. 아, 저는 요걸로 먹겠습니다. 매콤 양념치킨으로.
음, 음.
음. 한 끼 통살 한 번뿐인 인생 끼니 거르지 말자. 그렇다고 통통하게 <laughs> 살이 찌면 건강에 위험하니 한 끼 통살로 <laughs> 건강해자. 한번 먹어볼까요? 끼야 맛있네. 통과. 살만합니다. 잡사 보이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약간 요렇게 경상도 사투리로 한 끼 해결하려면 만 원은 기본이 요즘 끼니를 단돈 이천 원에 해결할 수 있다면 통 크게 할인하는 지급이 기회.
예. 좋다. <laughs> 좋아, 일단 좋아.
와!
좋아.
야, 이 사람 뭐야?
사랑 빼고 지갑은 두둑하게 느낌표. 딱 좋아.
와, 한아령 끼끼.
아, 끼끼 통끼에라 살랑해.
<laughs>
<laughs> 뭐야?
많이 달아주셨는데 다시 한 번 더 또 많이 못, 보, 못 보는 점 다시 한번 죄송하고. 새끼 혼자만 처먹네. 고구마 새끼.
클로이 기태 아니냐. 소리가 와 이리 비스티노. 저기 숙녀분들 있으니까 성태형님 조금만 쉬고.
여기 어그 있습니다. 어그 어그 쓰실 분.
어, 저요.
음, 버릴게.
저요 망구랑님.
아, 아이.
네,
만구랑차.
아니 이거 해.
예절이 있잖아요 망구랑님. 조금만.
아, 근데 사장씨 행배라고.
네. 아, 아 죄송해요. 아, 망구랑님 드세요.
아니 저도 저도 이제 버추얼인데 예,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네네, 드세요,
아, 눈 아파.
예.
드세요.
저도 누군가에겐 유거일 수 있잖아요.
<laughs> 그건 아니고 망구랑님.
예.
음, 그건 아니고.
아,
에.
망구랑님, 예, 올해 나이가 서른세 세예요.
그렇구나. 예?
네.
아, 빨간 그래서 살포를 해.
네. 아, 예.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망구랑님. 롱스님 저희보다 누나는 아니시죠? 근데 이게 저 다 일 대일로
누나야, 누나. 롱스 누나야.
네.
아, 누나는 아니.
아닌데요?
누나, 누나.
네. 요새 밈 테스트 해도 될까요? 얼박사가 뭔지 아나요? 롱스.
얼굴.
와, 얼박사를 몰라.
아이고야.
나도 아는 건 몰라.
아이고야.
와!
아,
아니, 얼박사를 몰라?
아이고야, 누나!
아, 얼박사가 얼굴 박살난 사장이라는데요?
<laughs> 저희 롱스님, 저희 초면인 거 아시죠?
사장씨 행복한 배그예요 저희.
아, 아니.
에, 네,
네.
먼저 시작하신 거예요, 롱스님.
얼박사네.
저도 편하게 할게요, 그러면. 예?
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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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예.
네, 얼굴 박살난 사장씨.
어, 예.
얼박사씨.
그러지 마시, 그러지 마시고.
자, 자, 같이 가요, 같이.
자, 외포 내려. 사소리, 우린가?
우리야, 우리.
나!
우리? 차 안에다 넣어놓으세요, 안에다.
차 안에 넣어주세요. 차 안에다가.
예. 집 안에요, 집 안에.
저 스파이크 밟았는데요?
예?
어떤 새끼가 스파이크를 설치해놔서 제 바퀴 다 나갔는데요?
아니, 이거 누가 어떤 놈이.
뭐라는 거야?
킹 오래 하지 말고.
야, 왼쪽 깡다, 이 새끼! 깎는다! 이 번!
링스 출장 백 개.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어디?
이 번.
볼 수 있잖아.
기절.
Good shot, good man, good boy.
좋아요.
좋은데요?
얘 한 명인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어딘데?
우리 위치로 와, 우리 위치로. 나 오면 살아, 오면 살아. 망고야, 내 쪽. 이거, 이거, 이거
내가 할게.
기절.
둘 넣어놓을게. 성태형이 남쪽 쓰다. 우리 아, 앞에 넣어놓는다.
어.
망구랑 나랑.
내가, 내가, 내가 선택해.
어, 좋은데요, 링스?
너 깔끔합니다.
형, 이거 망구랑 와. 나 이거 외포 넣어놓는다.
어, 자, 망구야.
에?
어.
에?
원빈이야, 너. 어.
에, 에. 아, 한 발 남았는데요?
네. 배우리랑 다 줘.
에.
원빈이야. 다.
에.
망빈이야, 망빈.
아, 이거, 이거 행배 맞죠?
어.
연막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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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펴. 모르면 연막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깎는 거. 뭐야?
아으, 아으.
어디야, 어디야? 왜 나대?
여기 삼 번 핑, 삼 번 핑 바위. 얘 오른쪽으로 계속 온다.
얘네, 얘네, 얘 작업하려고 한다.
얘 저한테 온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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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줘!
온다, 온다, 온다!
망구야, 쏴줘!
어디, 어딘데?
뒤에 세웠어.
여기 삼 번 핑.
에, 에, 우리, 우리, 우리.
삼 번 핑.
세웠잖아, 망구야, 쏴줘!
개피야!
아, 저 실수했어요!
아, 망구야, 쏘, 쏴!
아니, 아니.
아, 뭐야, 이 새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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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밀릴 수가 있지?
아, 아, 잘했어, 잘했어.
뒤져가지고, 이게.
괜찮아, 괜찮아.
예.
음.
아니, 아니.
<laughs> 롱스야, 롱스야.
아, 행복하다.
네?
음, 조금만, 조금만. 나대지 말고 살짝 뒤로.
하긴, 진짜
음.
롱스씨.
개못하네.
음.
망구씨 고향이 어디예요?
충청도요. 무서워?
아.
네.
지금 지역 비하 하신 거예요?
성태님.
예? 아니, 아니.
성태님 머리카락 재활용하셨냐는데요?
뭐라 했어, 너 지금?
예?
뭐라, 씨, 뭐라 했어? 재활용?
재활용이긴 해요. 어찌 보면은
음. 야, 뒤에 걸 심었어, 뒤에 거를, 뒤에 거를.
안 돼, 롱스씨.
하긴, 하긴.
웃어?
재활용은 너무 심하다.
재활용이라는
야, 웃어?
아니.
리폼이라죠, 리폼이라.
맞지? 아, 버린 걸 쓴 건 아니니까. 사용 가능한 걸 쓴 거니까. 그쵸?
가성비 좋네.
<laughs> 예? 아니 초면 아니시.
어, 쟤 뭐지? 쟤, 쟤 뭐지? 어, 나를 악마로 만드네, 갑자기.
아,
나를 악마로 만들어.
아,
탈모 비하한 거네, 지금? 롱스가 지금. 탈모인. 어?
아이고야.
아이고.
아, 오천만 탈모인 비하한 거네, 지금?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에요.
탈모인이 오천만이나 돼요.
되게 마, 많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너무 아쉽잖아. 충청도 어디, 어디 지역이야? 망구는?
제가 천안이요.
천안?
아, 근데 저희 알게 됐는데 그동안 삼 년 다 돼가는데 그걸 이제.
음, 지금 알았어. 롱스는 어디 살아?
야.
난 서울이요. 서울.
사투리 안 쓰긴 한다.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원래 고향은 어디세요?
서울이요.
어.
왜?
에?
왜?
아니, 느리시길래.
대답 느리면 왜?
아니, 왜 또 저, 아, 나 좆되게 하려고 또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망구야, 왜? 뭐가,
예.
아, 아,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뭐가 문제인데 대답 느리게 하면, 어? 알았어, 하나만 더 질문할게. 망구야, 군대 어떻게 생각해? 군대. 군대.
진짜 너무 감사하고 <laughs> 너무 대단하시고 너무 늘 감사함을 가지고
어. 음. 아이고야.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살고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가자.
나 좆되게 하려고, 나 좆되게 하려고.
군 장병 여-, 군 장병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어.
고맙습니다. 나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닥쳐, 이 면지 새끼야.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하다고도 하면 안 되나요? 죄송한데? 예?
군대 일 등 칠백칠십칠 개.
와우!
와!
칠백칠십칠 개?
와!
야, 전술 가방 들면은 더 많이 들 수 있는 건가?
네네.
좀 되게 표독하시다.
네.
그러게.
네.
여러분들 치킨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본인 미션금 챙기는 건 다 하시고 큰 미션은 왜 포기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요즘 멤버 보니까, 아까 써놓은 거 보니까.
이걸 기절 좀 시켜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저 이제 손 다 풀렸으니까 집중해 주세요.
네.
로족도 안 갔죠? 저 로족 털도록 하겠습니다.
네. 털러 가는 건지 붕대를 챙기러 가시는 건지.
<laughs> 저는 팀을 위한 플레이. 붕대 따윈 줍지 않습니다. 예?
오, 왈박사님 그럼 치킨 먹여주세요.
얘들아, 이거.
어디 사세요, 근데? 야차를 뜨실래요?
사장씨 저희 행배, 행배.
행배가 아니라 먼저 불행하게 하셔놓고 저를, 예?
음. 근데 여러분들, 저 전술 가방 버렸습니다. 불화가 아니라.
예. 네.
이거는 칠백칠십칠 개가 아니라 각방 만 오천 개가 이걸 먹, 이걸 먹어야 돼.
그쵸.
이거를 얘들아, 이제 좀 냉정하게 판단해. 냉정하게.
네, 다
진짜
네.
아, 진짜로.
인정합니다, 저.
예?
깡! 아, 아, 뭐야. 어디, 어디, 어디서. 아.
<laughs> 자자자, 개새끼가 아니라
저희 행복배그입니다. 행복해요.
네.
또롱스님입니다. 예, 또롱스님.
아, 예, 아, 예.
예.
초면에 죄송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자, 이따가 저 블루칩으로 살려주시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예?
예?
자, 이따가 블루칩으로 살려주시고.
아, 차돌이.
음.
아, 여기 뭐야? 여기 왜 있어? 아니, 차랑 하나도 안 보였는데 문 다 닫혀. 응, 응.
아니 진심으로
할만해, 할만해. 아, 할만해.
안 돼! 저는 살릴 수 있다고 봅니다.
응.
예?
뭐해?
어?
뭐야?
에?
뭐야? 뭐 해준 거야?
아니 핵인 것 같아.
너희 뭐 해준 거야?
링스!
링스에 두 발에 갔는데 뭐야 이거?
아, 내가 이거 내가 못했어. 진짜 찐막이야. 내가 못했으니까 한번 진짜 찐막이다. 여기서 먹든
오케이!
어, 어.
먹든 못 먹든 그냥, 그냥 끝나는 거야.
오케이!
우리 오케이?
예!
확인.
어, 진지하게 할게.
예! 아, 근데 선생님, 그 죽음 위치가 어쩌다 죽음, 에이.
알았어. 응. 자식아 더 끝. 응.
지가 잘못한 건 알았어. 이러고 남이 잘못하면 갔냐?
어, 홍배 맞나요?
갔습니다.
야, 사나, 너는 저럴 때 왜 세게 말을 안 하는 거야? 너 죽은 위치 봤어야 돼.
그니까 어떻게 했지? 아니 불만을 말해.
야, 들, 야, 야, 아니, 들판에 그냥 죽어 있었다니까 차역도 아니고.
망구 지금 불만 말해봐. 봤으니까 아예 감이 없었지 성태형이 그러면.
아, 진짜 말 안 돼. 거의 구티어 행동이었어. 말 안 됐어. 롱스 씨도 거기엔 안 넣었어.
자, 여러분들 클립 따셔서 지금 성태형 성의밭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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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족대기 하려고.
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야, 너도 한 패였잖아.
자, 이거 제가 그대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도 한 패였잖아, 이 새끼야. 너도 한 패였잖아.
제가 그거 그대로?
근데 왜 간 거예요, 거기?
예?
여러분, 이거 따시면 됩니다.
거기 왜 간,
여러분, 이거 따시면 돼요.
당신도 전해드릴게요.
성태씨.
이거.
연한 거예요?
이것도 성태형이 이제 nice try인데 이렇게 이간질하고 이 음해 세력들이 있다는 걸 제가 잡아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야.
아야, 너 진짜 쥐새끼처럼 산다.
무슨 소리야?
너, 너 이런 식으로 살아왔구나.
예? 아니, 아니 왜죠?
망고야, 오라이 좀 해줘.
오라이!
아니지. 폭탄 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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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오라이!
계속 흔들어야지.
오라이,
음.
네네.
오라이!
정보 망구랑은 삼십삼 세입니다, 올해.
음.
올해 삼십삼 세로서.
음.
사나, 너 나한테 왜 그래?
맞아요. <laughs> 아직 아무씨.
나도 버추얼이야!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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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지켜줄게.
나의 그런 프라이버시 지켜줘. 나한테 그러지 마. 사는 게
네, 삼십삼 세.
지켜줄게.
재밌지, 너는? 사는 게
네, 삼십,
알았어, 알았어.
재밌지?
네, 삼십삼 세.
행복하잖아.
근데 제 뒤로 아무도 없는데 이거 맞아요?
가고 있어. 내가 뒤 후방 경계하고 있잖아.
네.
아, 예,
사중 경계. 군대 갔다 와서 내가 사중 경계하고 있잖아. 후방 경계.
예, 예.
음.
네.
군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
국군 장병.
진짜 너무 감사하고 대단하신 분들이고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 저희가 이렇게
존경까지 해야지. 존경.
진짜
존경까지.
존경하고.
존경도 하고.
어.
존경합니다.
앞라인 보러 온다, 형, 이거.
어디? 어디?
바로 앞까지 왔어. 핑.
바로 앞에 왔다고?
일 번 먹기, 어, 일 번 먹힌 거 조심해. 이능선까지 왔어, 형. 일 번.
응?
나이스.
아, 기다려.
천천히. 아, 바이디 바이디. 오는 것만 봐.
뒤에도 있다.
하나 오른쪽으로 돈다.
하나.
선생님 오른쪽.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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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형, 뒤도 왔다, 이거.
안 보여요. 어, 있다, 있다.
야, 계절이고 천천히. 뒤, 뒤 봐야 뒤 와야 돼. 야, 나무 하나 더, 나무 하나 더.
딱 볼게. 어때?
투척 있는 사람 투척. 얘 살리고 있어.
투척 연막밖에 없어요.
내 앞에 살리고 있어 이거 지금.
응. 어, 투척 없어요.
하나 더.
내 앞에 살리고 있어 이거 지금.
응. 어, 투척 없어요.
둘 기절이야 왼쪽. 왼쪽 둘 기절이야.
와볼래? 망구도 와볼래?
예?
어, 그거 왜, 내가 왼쪽 막아줄게. 오른쪽 해봐.
아, 중기절이다 이러면. 라스 하나인데 이러면? 밀어보자 와봐.
지금 소리 난 거야.
밀어보자 와봐.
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왼쪽 스테이 걸어놨어.
예?
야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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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파밍하고. 야 이번 있어. 오른쪽으로 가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오른쪽 오른쪽. 걔 내가 잡아줄게. 어 있어 있어 있어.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네.
뒤에 눕혀놨거든. 얘 뒤에 살려야 되고. 그 오른쪽 어, 오른쪽 라인 있으면 돼. 사냥아 거기. 바로 위에 있다. 바로 위에.
확인하기. 투척 없나?
나 없어.
투척이 없어. 아 근데 뒤에도 봐. 뒤에 연막 쳐야 돼.
네, 연막 칠까요?
아
어,
따개비 엄팩 깎게 기다려봐. 아 개빡이다. 투척 없지?
이거 앞에 거죠, 형? 확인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저 없어요.
끝났어, 끝났어.
끝이야?
앞에 끝. 앞에 끝.
어 앞으로 밀 앞으로
앞에.
나이스.
앞으로 밀자. 아 근데 쓸데가 없는데 사장아?
밀어야 돼, 그러면.
Let's go! 가자! 할 수 있어.
내가 왼쪽 연막 칠게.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천천히 여기 천천히.
일 번 없어요? 차 타고 일 번 엄폐 만들어 놓던가요?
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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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집을 내가 막을게.
사번 핑.
왼쪽 끝났어.
사 번에 여기까지 땡겼어.
왼쪽 끝났어. 왼쪽 끝났어요.
어 야 집 집 집 막아야 돼. 집 막아야 돼. 집 나온 거 하나 끝. 집 쪽에 더 있다.
어, 집 왼쪽 나오는 거 봐주세요. 집 있어, 집 있어, 집 있어.
어 더 있다. 내, 내 발 앞에 봐줘야 돼. 망고 천천히 오른쪽.
바로 앞에 있어. 어, 왼쪽 나오는 거 봐주세요.
어 오른쪽 봐줘야 돼. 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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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발 앞.
라스나, 라스나.
내 발 앞에요.
어.
아, 바로 앞에요?
왼쪽 나온 거 봐줘. 오른쪽 라싸 라스 라스 연막 안 여기 누워있다. 이 새끼 누워있어 내 앞에. 나이스
아, 나!
나이스.
오더 좋아. 아이고야, 망맘 그리워.
성태님,
어?
다음에 행배 여실 때 오늘 한 사람은 참가 불가인가요?
음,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건 없어.
<laughs>
음.
아싸! 오늘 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구이야
어
네, 감사합니다.
때문에
고생했어. 거의 다 왔어요. 구십 번 과연 누구야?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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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일 선물 준다고? 진짜 거짓말. 이게 주작이 아니라고? 인왕 뭐야? 어, 뭐야? <laughs> 인왕 뭐야?
방 방캡을 했어?
그잖아.
어, 뭐야?
어.
가슴 아, 죄송합니다.
언제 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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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슴짝이란 말은 저희 가족들이 함께 보는 숲에 어울리는 안, 안 어울리는 단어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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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 아니 그
소연아 씨. 예?
어디로 내려?
오빠 저 내렸어요. 죄송해요. 저 내렸어요.
아니, 아, 아, 아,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
잘못했어요.
아, 아니, 아이, 뭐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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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내려, 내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어디
일단
아
아, 죄송해요.
가? 야, 어디?
죄송해요.
아
아이고, 잠깐만, 어디가? 아, 좆됐다.
아.
아이고, 아, 뭐 어디가? 아, 이낭아, 내, 내 쪽으로 차, 차, 차.
네. 아, 어디 보자. 잠시만요.
음.
차가 어, 차, 차?
일 번이야, 일 번이야.
내 쪽, 내 쪽에 와. 차, 차, 차 있잖아. 이거 차 타.
응.
저 어디 가니 저거?
<laughs>
아, 좆됐습니다, 사장씨. 못 깹니다, 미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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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기야,
예,
아, 빨리 오세요, 빨리.
나기야. 아니야,
제발 좀요.
예, 절대, 절대 못 깹니다.
할 수 있어. 나기야, 이리 오려. 아, 저거 타, 저 멋진 거 타.
절대 못 깹, 절대 못 깹니다.
어, <laughs> 저리.
좆됐습니다. 봇보다 더한 놈이었거든요, 지금.
인왕이라고 인간이가 아닌 놈 있어요, 인간이가.
아, 뭔 소리. 아니요, 제가 일부러 미션 다
인간이가 아니야. 말이 안 돼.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미끄러워?
받으려고 이제 연기하는 거 연기.
근데 배그를 며칠 하셨다고요? 인왕 씨?
저 백육십 시간이요.
<laughs>
<laughs> 진짜 행배를 하고 하러 왔구나. 진짜 행배를.
어, 혹시 이, 이런 미션도 받아도 돼요? 개인 미션?
어, 개미션 받아도 돼.
사장님 얼굴.
재밌으면 많아도 돼.
아, 그래요?
어, 받아도 돼.
사장님 얼굴 변태 같아요.
어, 받아도 돼. <laughs>
<laughs>
<laughs> 여러분, 이백 개 주세요.
아, 오늘 재밌는 놈들 많이 걸리네.
어, 변태 맞아, 변태 맞아.
아,
<laughs> 아, 아니, 사장님이 받아도 된다고 개인 미션.
음, 음.
<laughs> 그거는
근데 개인 미션을 받아도 된다고 했지 얼굴 빠았다고 해도 된다고는 안 했잖아. <laughs>
연아야, 빠았다는 게 아니라 어 변태 같다 했는데 너 뭐 어떻게 해석을 하는 거지?
아, 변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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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진짜 나빴다.
아니, 그.
야, 내 차, 저기다! 이 새끼 뭐야! 따라온다, 따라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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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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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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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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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잠깐만,
아, 헤드샷.
아,
아, 야, 다른 팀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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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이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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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앞에 한 명 타. 내 앞에 한 명 타야 돼, 이거.
어, 어, 둘둘로 가, 둘둘로.
음, 음, 음.
음,
집에, 그냥 집에 강아지라 생각해.
독세 좀 채워야 돼, 너네.
그냥 강아지 가출 시키지 말고, 옆에, 옆에.
어, 족쇄? 그런 취향인가?
목질 좋다.
어,
연아 줌마 맞다.
응.
아줌마야, 아줌마.
그러니까
어, 멘트 자체가 아줌마야, 아줌마. 음, 오탄 에이알.
네.
이 말도 필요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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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어린데도 한 세월이다. 뭐하니?
어, 좋은데.
어?
뭐하니?
그치.
아, 이거 왜 안 벗어?
버려, 드래그, 아유, 됐다.
이거 왜 안, 이거 왜 안, 안 버려?
버리, 아이템 버릴 줄도 모른다. 좆됐다, 사장아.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아, 뭐야. 아, 아 미안. 아, 아니, 아, 일 번도 있는데?
어, 아니.
하나 더. 집 하나랑 여기 바깥에.
언니 가도 될까요?
아, 씨.
와, 쟤한테.
진짜. 전살치가 존나 빡이네, 이거 보니까.
어.
<laughs>
전살치가 개빡이네.
야, 너네.
성근님, 이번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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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육, 육백 뿌렸다.
아, 이거 왜 자꾸 안 버려지는 거야?
버리고 말해, 버리고 말해. 왼쪽에 있다.
저도 이제 없어.
사장님 쪽.
어. 이나가 내 쪽으로 와. 내 쪽.
네. 아, 어, 어, 쏜다, 쏜다.
어, 없어. 아무.
내 쪽, 내 쪽, 내 쪽 와서 누우면 돼. 내 쪽 와서 누우면 돼.
형 계단에 있잖아.
아이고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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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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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불쌍해.
핑 둘.
아, 확실히, 아. 내 뒤로 와, 내 뒤로.
형 들어와.
안 된다, 이거 옥상 때문에. 더 와, 더 와, 더 와. 어, 뭐야, 이거 보여?
뭐야?
아, 여기, 아, 바로 앞에 있었네. 어, 뭐야, 이건 내 화면에서 연막 이렇게 안 보였는데? 뭐지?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갑자기.
잘했어. 아, 근데 아쉬우니까, 그러면, 아, 뭐, 뭐라도 하, 하, 할까? 이십사 시간 할래, 이십사 시간?
아.
아, 아쉬우니까.
야, 양심.
솔직히 낭이가 있으면 할만할지도?
아?
야, 야, 양심 없는 새끼야. 아니, 이십사는 아니지.
아, 고생했어, 얘들아. 최선을 다했는데 안 된다.
아.
아, 놀아주셔서
음.
음.
감사했습니다.
미안해,
아, 아,
재밌었습니다.
얘들아. 너무 빡셌어.
네.
고생했어.
재밌었어요.
미안해.
죄송합니다.
미안해.